빨리 빨리 켜져라. 빨리. 코리안 걸로 살아온 지 어느덧 27년째. 세상에 던져진 이상 잘 살아보려고 했건만 세상엔 쓰레기가 너무도 많았다. 그래. 인생은 원래 혼자라잖아. 상처 안 주고 안 받고 쓰레기 더미에서 허우적대는 것보다 그냥 평생 싱글로 살아갈 거야. 라고 결심했는데 왜 이렇게 외롭냐고. 내 멋진 싱글 라이프를 산 지 한 달밖에 안 됐단 말이야. 다들 지 산다고 바쁘고 나만 혼자 남겨졌어. 이래서 연애를 하는 건가? 나는 그냥 나랑 같이 있어줄 사람이 필요한 거라고. 뭐야? 이 시간에 올 사람 없는데?
여성 집에 찾아가 강도살인을 저지른 남성.
혼자 사는 여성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잇따르면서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
택배로 위장해 주거 침입을 시도한 20대.
경찰 112 핸드폰, 핸드폰. 내 핸드폰 어디 갔어? 아, 가방. 내 가방. 찾았다. 아, 켜져라. 빨리 켜져. 빨리 빨리 켜져라. 빨리.
저 새로 이사 왔는데요. 칼은 내려놓고 얘기하면 안 될까요? 우리?
싸우면 내가 이기겠다.
한국에서 침입하는 강도를 칼로 찔렀다간 정당방위가 아니라 감옥행이라는 건 아마 누구나 알고 있을 거다.
셰어하우스요?
그래, 이 집이 원래 셰어하우스야. 그렇지 않고야 월세가 그렇게 쌌겠어?
감옥 대신 셰어하우스라니. 뭐 이런 결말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. 가기는 개뿔.
아니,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갑자기?
미리 말 못한 건 미안해. 내가 요즘 너무 바빠서. 그리고 혼자 살기에는 좀 넓잖아.
아니, 마루가 넓어도 방이 하나잖아요.
아, 같은 여자끼리인데 뭐 어때?
뭐 어때? 생판 모르는 사람을 어떻게 집안에 들여?
아니, 처음에 했던 계약 조건이랑 다르잖아요.
아, 싫으면 방 빼든가. 요즘 이 가격에 이 정도 집 구하기가 쉽나?
죄송해요, 저 때문에.
아니에요. 똑같은 돈 내고 들어왔는데.
말도 안 돼. 방도 하나밖에 없는데 앞으로 어떻게 살아? 당분간 외로움 걱정할 일은 없겠다. <laughs> 좋다. <laughs> 좋아. 너무 좋아. 아주 좋아. 아주 좋겠다. <laughs> 여기 수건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은 많이 늦었으니까 내일 얘기하는 걸로 할까요?
네, 좋아요. 저기,
어색해 죽겠다. 먼저 말씀하세요.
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
아, 맞다. 우리 아직 통성명도 안 했네. 저는 이시현이라고 해요.
아, 저는 오한나라고 해요. 네, 편하게 한나라고 부르셔도 돼요.
네.
네.
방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.
저 정말 괜찮은데.
어차피 방이 하나라서 같이 써야 될 거예요. 오늘은 제가 할 일이 있어서 밤새고 그래야 돼서. 먼저 주무세요.
그럼 감사합니다. 저기, 그 방 불 좀 꺼주시겠어요?
응.
감사합니다.
안녕히 주무세요. 아이씨, 스팸이네. 한나씨, 주무시는 거 아니었어요?
아저씨, 누구랑 얘기하는 거 아니죠? 그쵸?
빵 드실래요?
아니요. 괜찮아요. 저희 얘기 좀 해요.
네. 먼저 자기소개 먼저 할까요? 어제는 이름까지밖에 얘기 안 했으니까.
혹시 몽유병 있으세요?
네?
그러니까 어제 갑자기 <laughs> 나타나셔서 좀 놀랐거든요.
아,
앞으로 같이 살 건데 그 정도는 알아야 그래야 제가 놀라지 않을 것 같아서요.
아이, 좀 무례했나? 근데 어제 진짜 귀신인 줄 알았다고.
죄송해요, 우선. 그쵸. 아무래도 같이 살 건데 숨기는 건 없어야겠죠. 제가 몽유병은 없고요.
그럼 어제 그건 뭐야? 이 드라마 장르가 어떻게 되는 거야?
제가 사실은 뱀파이어예요.
판타지였구나. <laughs> 에?